이제 수의사가 갈 수 있는 길이 굉장히 많아요. 수의사가 사실 그거의 의미는 의사나 치과의사나 한의사만큼 뚜렷하게 우위를 가지는 직업이 보이지 않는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오,
왜냐하면 의사나 치과의사나 한의사는 임상, 그러니까 사람을 보는 게 가장 돈을 많이 벌고 그게 본래 일이라고 생각되는 일이기 때문에 그게 제일 메이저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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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하는 게. 근데 수의사는 완전 그게 압도적이잖아요. 임상 사람 그 동물을 보는 게 자체가 완전 압도적으로, 그러니까 물론 제일 돈을 많이 버는 건 사실이긴 한데 다른 쪽으로 갈 만한 어떤 요인도 있어요.
어, 직접 보는 게, 네. 어, 예를 들면 어떤 거요?
예를 들면은 동물약품 회사나 뭐 사실 공무원도 많이 가고요.
아,
수의사는 7급 특채가 되거든요.
음, 어,
7급 수의직 특채가 돼요. 그래서 7급 공무원으로 수의직 공무원으로 가고, 그리고 그냥 일반 그 셀트리온 이런 바이오 기업 같은 데도 많이 취직을 하고요.
네, 음,
그리고 또 임상 쪽으로 가도 소동물 임상이 보통 우리가 보는 그 동물병원인데 그게 그냥 편의상 소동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강아지, 고양이, 뭐 앵무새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음, 소동물, 아, 네, 네네네, 네, 반려동물,
애완동물들, 반려동물들 이런 거를 고쳐주는 게 소동물 동물병원 의사고, 또 대동물도 있어요.
네. 아, 이제 큰 거, 예, 예, 예.
산업동물, 뭐 소, 돼지, 닭.
예.
근데 이거를 한 수의사가 절대 다 할 수가 없어요.
음,
개, 고양이만 보는 것도 엄청 힘들고 소 하나만 제대로 하는 것도 엄청 힘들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 분야별로 다 나눠지는 거죠.
아, 아까,
나는 이제 대동물 쪽에서 소를 보겠어. 이러면은 목장에 가서 인턴부터 시작해가지고 소를 보는 수의사가 되는 거고, 돼지를 보겠어, 닭을 보겠어.
오,
근데 이 사람들은 좀 다른 게, 소는 어느 정도 조금 개체 치료가 돼요. 그러니까 개고양이 치료하는 것처럼 소는 한 마리 한 마리가 비싸니까 이제 개들을 하나하나 치료해 주는데 한 마리 한 마리 비싸니까.
음, 네, 네, 네,
근데 돼지랑 닭은 이렇게 한 마리 한 마리 개체 진료를 하지 않고 군집 진료를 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얘네한테는 이 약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약을 사료에 섞어서 줘야겠다.
어, 아,
그러니까 어찌 보면 좀 연구원이랑 비슷해요. 그 닭이랑 돼지 수의사는 그 검체를 추출해가지고 연구실에 가서, 그러니까 동물병원이죠.
어,
동물병원에 가서 이걸 실험을 해보고 여기에 어떤 어떤 세균이나 어떤 어떤 바이러스가 나오면은 여기에 맞는 처방을 하는 거예요.
음,
이런 식으로 돼요.
어, 아, 그래서 꾸준히 관리해주는 어떤 그런
근데 네, 관리를 해주고 컨설팅 느낌이에요. 농장 컨설팅 느낌.
농장을 잘 돌아갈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
네. 그래서 보통은 닭이나 돼지 수의사들은 기업으로 가고, 네, 기업에 소속돼서 일을 많이, 컨설팅 회사, 농업 컨설팅 회사 이런데.
음, 그러면 면허를 받고 바로 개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건 아니죠.